오늘도 우리에게 호흡을 주셨사오니 주님을 찬양하였나이다. 호흡이 있는 동안에 이 주신 호흡을 가지고 우리가 육신을 움직이며 주님 앞에 드려지는 삶이 되게 하시고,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높으시고 깊으신 뜻을 깨닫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을 주께 의탁함으로 오늘도 평강을 누리며 믿음 가운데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기름 부음을 통하여 저희들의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옵시고 영을 소생시켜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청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창세기 46장 다시 보겠습니다. 창세기 46장 어제 읽은 것도 다시 읽습니다. 1절부터 7절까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이 그가 소유한 모든 것과 더불어 이동하여 떠나 브엘세바에 와서 자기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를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밤에 환상들 중에 이스라엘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야곱아 하시니 야곱이 말씀드리기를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더라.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비의 하나님이라. 이집트로 내려가기를 두려워 말라. 내가 그곳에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임이라. 내가 너와 함께 이집트로 내려갈 것이며 또 내가 반드시 너를 다시 데리고 올라오리라. 요셉이 그의 손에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시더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일어서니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파라오가 야곱을 태우러 보낸 수레들에게 다 자기들의 아비 야곱과 자기들의 어린 아이들과 자기들의 아내들을 태워가더라. 또 그들이 자기들의 가축들과 그들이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자기들의 재물들을 가지고 야곱과 그의 모든 자손들이 함께 이집트로 들어오니 그의 아들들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아들들의 딸들과 그의 모든 씨를 그와 더불어 이집트로 데려왔더라. 어제는 제단이 무엇인가, 제사 드리는 것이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 공부했죠. 못 들으신 분은 이 테이프를 들어보세요. 상당히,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옛날 제사 드릴 때는 돌 위에다가 고기와 그 다음에 기름을 다 태웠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사람이 지금 고기 덩어리죠. 고기 덩어리고 안에 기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고기덩이 기름을 쓸데없는 세상에 쓰지 말고 하나님을 위해서 다 쓰라는 이것이 바로 제사입니다. 그리고 이 제사를 드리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요즘에 보면 사람들이 앞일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불안해하고 또 우울증에 걸리고 어떤 사람은 자살하고 그럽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이 앞일을 다 얘기해 줄 텐데 그걸 모르니까 당장 내가 힘이 들고 연약하고 그럴 때 낙심하는 거예요. 예? 제단을 쌓아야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몸을 온전히 드려야만 됩니다. 목사라 해도 몸을 안 드리면 주의 음성을 못 듣고, 초신자라 해도 몸을 드리면 주의 음성을 듣습니다. 차별이 없습니다. 예. 직분자라고 무슨 뭐 특권 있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러므로 정말 마음이 순수하게 주님 앞에 드린 사람은 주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 보면 야곱이 제단을 쌓으니까 앞으로 될 일을 얘기했어요. 요셉이 네 눈을 감길 것이다. 사실 야곱의 가장 큰 고통이 뭐지요? 가장 사랑했던 요셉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 아들들이 와가지고 그 요셉의 찢겨진 옷에 피를 묻혀서 아, 요셉이 이렇게 죽었다고 이렇게 얘기할 때 그 야곱은 믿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면서도 요즘 말로 하면은 마음으로는 뭔가 짚이는 게 있는데 말을 못했을 거예요. 그것처럼 고통이 없지요. 예? 심증은 가는데 물증이 없을 때 이거 참 고통스럽습니다. 이게 참 고통스러운 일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야곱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가장 큰 고통이 바로 요셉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것도 베냐민까지도 이제 보내고 난 다음에 아닙니까? 예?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베냐민 나중에 찾아왔지만은 이 야곱이 22년 동안 받은 고통은 우리가 사실 자녀 가진 부모라면은 다 상상할 수 있는 일입니다. 사실 요셉을 완전히 뺏긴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시편 105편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하셨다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시편 105편 보게 되면 17절 보게 되면 말이죠. 16절부터 보게 되면 또 그가 그 땅에 기근을 불러들이시어 모든 식량봉을 끊으셨도다. 우리가 궁핍하게 되는 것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주께서 그들 앞에 한 사람을 보내셨으니 종으로 팔렸던 요셉이라. 하나님이 요셉을 종으로 팔려서 야곱의 마음에 그냥 구멍을 뚫어주겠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하셨다고요. 그의 발은 착고에 상했으며 그가 쇠사슬에 매였으니. 그리고 그가 보지 않는 데서 요셉이 이렇게 했으니까 그렇지, 야곱이 보는 데서 아마 이렇게 했다면 야곱은 더 찢어졌을 거예요. 19절에 보면 주의 말씀이 임할 때까지 주의 말씀이 그를 연단하였도다. 왕이 보내어 그를 풀어줬으니. 하나님이 또 풀어줬단 말이죠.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케 하였도다. 왕이 그를 왕의 집의 주와 왕의 모든 소유와 관리자로 삼아 그에게 좋은 대로 왕의 고관들을 제어하며 그의 원로들에게 지혜를 가르치게 하셨도다. 이것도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이스라엘도 이집트로 들어왔으니 야곱이 함의 땅에서 기거하였도다. 그 다음에 24절 보면 그 다음에 뭐랬죠? 야곱이 들어간 다음에 그리하여 주께서 자기 백성을 크게 번성시키시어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보다 강하게 만드셨으며, 이것도 하나님이 한 거죠. 선한 일, 좋은 일, 나쁜 일이 반복됩니다. 25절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바꾸사, 예, 이집트 사람의 마음을 바꾸사 자기 백성을 미워하게 하시어 주의 종들에게 교모히 행하게 하셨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누가 미워해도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게 하는 거예요. 예? 근데 우리는 나에게 좋은 일이 있는데 좋은데 조금만 내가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으면 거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사실은 내가 이해가 안 간 일이 생길 때 그때가 굉장히 중요할 때입니다. 그 고비를 넘겨야 되는 거예요. 그 고비를 넘기면 하나님이 선하심이 오는데 이걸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우리 잘 아는 고린도전서 2장에 봐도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예비한 것, 예비한 것 뭐라 그랬습니까? 그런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한다 그랬죠. 고린도전서 2장 9절 보게 되면 그러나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것들은 눈으로 보지도 못하였고 귀로 듣지도 못하였으며 인간의 마음속에 들어온 적도 없었느니라 한 것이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우리에게 그의 영으로 나타내셨으니 이는 성령께서 모든 것 심지어 하나님의 깊은 것들까지도 통찰하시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고서는, 성령 충만을 받지 않고서는 나에게 지금 일어나는 일들이 나에게 어떤 좋은 것을 갖다 줄 걸 몰라요. 우리 인간은 육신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당장 내가 편한 것만 취하는데 사실은 내가 어렵고 고통스러워 들어올 때 하나님이 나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해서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이 앞으로 될 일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진리의 영이 오시면은 우리에게 진리만 가르쳐주는 게 아니죠. 모든 진리들로 인도하시고 둘째 뭐지요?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가르쳐줄 것이다. 말씀을 아무리 많이 알아도 기도하지 않으면 앞으로 일어날 일을 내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당장 어려운 일만 보고 낙심하게 돼 있다고. 당장 내 생각에 이해가 안 되는 것 때문에 낙심하게 돼 있어요. 우리 지금 멕시코 선교를, 남미 선교를 거의 7년째 하고 있는데 많은 사람이 왔다 갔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 조그마한 머리로 판단을 하는 거예요. 왜 이럴까? 왜 이럴까? 돈 몇 푼 가지고. 어? 참 그런 것을 볼 때, 어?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은 땅을 살라고 헌금을 받았어요. 한 6, 7천 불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당장 저 rehab center 20여 명의 사람들이 먹을 게 없는 거예요. 그럼 땅을 살려고 헌금했어도 일단 사람이 중요해, 땅덩어리가 중요해요. 사람을 먹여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사람을. 자기 자식이 굶어 죽는데 안 먹여 살겠어요? 하나님의 마음이죠. 근데 하나님이 시험하는 거예요. 헌금한 사람들을 시험하는 거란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3,000불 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1,000불 내기도 하고 그랬거든. 근데 하나님의 마음을 주는가 하면 우선 형제들 먹여 살리라. 그러면은 내가 나중에 기적적으로 땅을 내가 사주겠다. 이렇게 나한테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이거를 사람들이 알 수가 없지요. 기도를 안 하니까. 어? 그래가지고 그 형제들을 다 먹여 살렸어요. 그랬더니 저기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어떤 멕시칸 할머니가 베이비시터를 해가지고 뭐 10,000불을 헌금해가지고 땅을 샀어요. 인간은 헌금을 해놓고 그거 내 돈이야. 그게. 그 계속 내 돈이야. 하나님께 드렸으면은 맡겨놔야 될 거 아니겠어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주의 일을 하면서, 제가 주의 일을 하기 전에 사업을 할 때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심방 오시면, 사업장에 오시면 나한테 사업을 이렇게 해야 됩니다. 저렇게 해야 됩니다. 아무실이 왜 그래요? 이런 얘기 한 번 들어본 적이 없어요. 마찬가지죠. 교회는 이 주의 종들이 사역하는 장소죠. 그리고 양떼들이 있고. 그러면 이해가 안 가도 이건 맡겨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 주의 종이 무슨 심각한 죄를 짓거나 도둑질을 했거나 정말 엄청난 심각한 죄를 짓기 전에는 이해가 안 가도 아, 이게 무슨 뜻이 있겠지 하고 주님께 맡겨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꼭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선교 사역을 하면서 봐도요, 외부에 있는 사람들이 왔다 다 가는 거예요. 이해를 못하니까. 이 안에서 말씀을 못 듣고 이 안에서 한 영안의 기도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별것도 아닌 것 때문에 영혼들을 구원하는 이 사역을 멀리하게 되는 것을 본단 말이에요. 불평불만하는 것을 본단 말입니다. 여기 야곱은 아무 소리 안 하고 22년을 살았습니다. 요셉도 아무 소리 안 하고 살다가 나중에 형들을 만났을 때 형들 절대로 염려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나를 보낸 거니까 절대로 염려하지 말라고. 형들은 벌벌 떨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자기들이 죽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따지고 보면은. 형 앞에서 하를 먼저 보낸 거니까 절대로 형들은 염려하지 마시라고 그랬죠. 여기 보세요. 하나님이 어떤 일을 이루려고 해 분명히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 요셉을 누군가 팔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 파는데 사용된 사람은 아주 불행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어떤 나쁜 일에 쓰임받아요. 우리가. 나쁜 일에 쓰임받는다고. 예?
나쁜 일에 쓰임받아요. 그러나 여기 유다라는 사람은, 다른 형제의 유독 유다라는 사람은 사람이 지는 사람이었어요. 예? 자기 죄를 고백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자기 며느리가 자기를 속이고 정말 자기가 동침해가지고 자기 아이를 뵀을 때 처음엔 모르고 죽이려고 그러다가 내 뱃속에 있는 아이가 당신 아이라고 그럴 때, 아, 네가 나보다 더 의롭다, 이렇게 아주 인정을 한 사람이야. 어? 죄를 인정한 사람이야. 그리고 요셉에게 뭐라는가 하면은 이 베냐민을 그가 붙잡고 있을 때 요셉에게 올라가서 눈물로 호소했어요. 자기 아버지 때문에 아버지가 죽습니다 이러다. 내가 차라리 죽는 게 낫습니다 이러고 가장 눈물로 그냥 막 요셉을 붙잡고 늘어졌을 거예요. 왜 예수님이 유다 지파로 오셨습니까? 그런 와중에서도 유다는 어찌하든지 요셉이 팔려갈 때도 요셉을 죽이지 말라고 그러던 장본인이고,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 선한 편에 섰던 사람이에요, 유다가. 이게 보면 그렇죠. 문제가 없을 수 없습니다. 교회도 문제가 없을 수 없어요. 여러 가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럴 때, 아, 무슨 뜻이 있겠지? 무슨 뜻이 있겠지? 이렇게 하고 나가는 사람은 선하게 쓰임 받지만은 이거를 불평하고 섭섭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결국은 나중에 가서 시험에 들어가지고 올무에 빠진 것을 많이 봅니다. 하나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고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깊다고 그랬어요. 우리 인간의 이 마음은 만물보다 거짓되고 부패하다고 그랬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아무리 짜내봐야 뱅뱅뱅뱅 돌다 보면 내 생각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예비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때 마치 형제들이 요셉을 만난 것처럼 그때 되면 모든 것이 다 풀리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유다처럼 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에? 이왕이면 말이죠. 그러나 가룟 유다라는 사람은 결국은 나쁜 데 쓰임 받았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입니다. 주님이 그랬죠. 부활하신 다음에 너희는 나의 아버지, 너희 아버지, 내가 너희 아버지, 나의 아버지께 올라간다고 하라. 어? 내 형제들이 가서 얘기하라. 부활하신다면은 제자들 보고 형제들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가 독생자였지만은 우리 같은 죄인들 때문에 독생자의 칭호가 없어지고 이제는 우리를 형제라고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제일 큰 형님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주가 되시며 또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며 우리의 신랑이 되시며 우리의 친구도 되시고 우리의 형도 되십니다. 예? 참 묘한 거죠, 이게 보면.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 땅에 주님의 형제로 살면서 주님을 파는 데 가담할 것인가? 주님을 위해서 내가 주님의 일을 내가 주님의 증거자로서 주님을 변호하는 입장에 있을 것인가? 주님의 말씀이 이해가 안 가서 불평할 것인가? 이것은 내가 결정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주님이 사람이 돼가지고 내려오셔도 그랬잖아요. 참새 한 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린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나 이 참새도 내가 허락하지 아니하면 절대로 떨어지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이 참새보다 얼마나 귀하냐. 너희는 내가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세임받았다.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시는 분. 여러분 샤워할 때 머리카락 뚝뚝 떨어졌는데 그것까지 세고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할 일 없어 그렇습니까? 그만큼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야 하는 게 뭐지요? 눈동자가 뭡니까? 우리 눈동자에 뭐가 들어가면 그냥 눈꺼풀이 그냥 감아가지고 이게 보호되는 거지, 조금만 1초만 늦게 감아보면 그냥 난리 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는 눈동자가 이게 꺼풀이 덮어가지고 우리 보호하는 것만 봐도 하나님이 얼마나 세밀하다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야 돼요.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느낄 단계가 돼야 됩니다. 우리 영 안에 있는 말씀이 우리 혼을 통해서 육신까지 와서 찌릿하게 느낄 수 있어야 돼요. 저는 예배 드릴 때마다요, 주님의 임재하심이 안에부터 와가지고 나중에는 온몸에 전율을 느껴요, 제가. 예? 설교할 때도 그냥 여기 전체가 불똥아래야 돼가지고 전율을 느낄 정도예요. 내가 내가 아닌 거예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기 때문에. 우리는 이 육신까지도 주님의 임재하심을 느낄 정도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기도하는 사람들은 눈구덩이에 기도해도 그 추운 겨울에 눈구덩이에 기도해도 추운 줄 모르고, 어떨 땐 호랑이가 와가지고 이렇게 감싸고 있어도 그것도 모르고, 기도 끝나면 쏙 가고 말이죠. 이 정도 돼야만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기도 없이는 우리 일할 수 없어요. 아무리 말씀을 많이 지식에 집어넣고 있어도 기도가 없으면 이 말씀이 이해가 안 되고 내 삶에 일어나는 요만한 것도 깨달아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기 지금 하나님께서 멋있는 드라마를 지금 전개하고 있는데 이것이 우리의 삶에도 똑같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 오늘부터 사도 바울을 통해 말씀하신 것처럼 무릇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또 그분의 목적에 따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 이건 바로 뭔가 하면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구원받은 사람은 누구든지 할 것 없이, 믿음이 좋든 안 좋든 할 것 없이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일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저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감사하고 있으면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이 팔려갈 때 감사했고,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할 때 감사했고, 감옥에 가서도 감사했고, 형제들을 만났을 때도 감사했고 미워하지 않고 끝까지 하니까 하나님이 요셉을 끝까지 쓸 수 있었어요. 그러나 어느 순간 어려운 순간 되면 그냥 그 주님의 손을 빠져나가면 쓰임받지 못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은 다 은혜로 받았어도 쓰임받는 것은 내가 얼마만큼 내 몸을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하고 그저 죽었다고 누워있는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씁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4년 동안을 집에 못 가고 교회에서 먹고 자면서 가장 기도했어요. 너무 괴로워가지고 엎드렸다가 누웠다가 꿇어 앉았다가 양복 입고서 그냥 양복 입고 넥타이까지 메고서 강대상 뒤에서 계속 있다 밤에면 위에 올라가 사무실 가서 자고 토요일날 하루 가서 옷 갈아입고 그래서 그 정도로 하나님이 연단했습니다. 옛날 에스겔도 그랬잖아요. 몇백 일 동안을 쇠똥을 태워가면서 그 냄새 속에서 옆으로 놓다가 이쪽으로 놓다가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그랬죠. 때로는 우리를 연단할 때가 있어요. 괴로움 속에 집어넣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가만히 있으면서 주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니 나를 인도하소서. 그렇게 되면은 주님이 때가 되면 내 찌꺼기가 다 나고 난 다음에 주님께서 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단받지 않은 사람은 쓸 수가 없어요. 세상에서도 말이죠. 연단받지 않은 사람은 쓰질 않습니다. 직장을 채용할 때도 그 사람 경력을 볼 때 뭘 보는가 하면은 이 사람이 저쪽 회사에서 몇 년을 일하는가 보지, 에? 얼마나 똑똑한가를 보질 않습니다. 똑똑한 사람은 빠져나가니까. 그렇기 때문에 좀 미련할지라도 끝까지 있는 사람은 그동안에 어려운 일을 겪어가면서 그러면서도 붙어있는 거예요. 저도 회사 생활하면서 조인트도 몇 번 맞았고 따귀도 맞았고 별짓을 다 당했지만은 꾹꾹 참은 거예요. 에? 이걸 내가 견뎌야 돼. 이 모욕을 견뎌야 되겠구나. 또 사역하면서도 전도사 때 얼마나 모욕을 받은지 몰라요. 그러나 훈련을 거치고 거치고 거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십니다. 우리 오늘 아침에 작정을 하십시다. 기도하실 때 여러분 집 앞에 지금 부닥기는 게 있습니까? 다 내놓으세요. 그건 여러분 상황이 아니에요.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해결 안 됩니다. 어? 내 생각에 부대끼는 거, 남 때문에 부대끼는 거, 교회 때문에 부대끼는 거 있으면 다 내놓으세요. 그건 내가 고민하다 되는 게 아니에요. 주님 앞에 다 내놓으세요. 아무리 내 조그만 머리로 생각해도 주님의 생각을 따라갈 수 없어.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모든 걸 내게 맡기고 감사만 하라. 어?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감사라. 요셉이 만약에 보디발의 집에 있을 때까지만 감사했는데 감옥에 쳐넣어버리니까 자기는 강간도 안 했는데 자기는 음행도 안 지졌는데 그 여자가 하는 말을 듣고 자기를 감옥에 집어넣으니까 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보통 사람 같으면 한마디 하지 않겠어요? 나 그런 일이 없다고. 근데 한마디 안 했어요. 한마디 안 하고 요셉은 감옥에 걸어 들어갔어요.
우리는 변명할 필요가 없어요. 누가 나를 오해할 때도 변명할 필요가 없어요. 가만히 있으면 돼요. 가만히 있으면 돼요. 응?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가져야 돼요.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오늘 아침에는 우리 모든 있는 것들을 다 내려놓으시고 이제 감사하는 자가 되도록 하나님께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 드립시다. 하나님의 손에다 드리면 해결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우리는 구원받은 것만 해도 엄청난 은혜인데 이 받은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내 앞에 있는 조그만 일들 때문에, 내 마음에 안 드는 일들 때문에, 또 고통스러운 일들 때문에, 또 다른 사람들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부대끼며 고통을 받는 미련한 자들입니다. 우리를 모든 시험에서 건져주시고 사탄이가 주시는 의심에서 건져주옵소서. 사탄이는 감사하지 말아라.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 어떻게 이렇게 되겠느냐? 왜 이렇게 하느냐? 이런 생각을 갖다 줌으로 의심케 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을 의심케 함으로 성도들을 이간하고 종과 성도들을 이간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들끼리 아버지 서로 반목하게 하고 또 하나님의 그 뜻을 깨닫지 못하고 불평하게 되는 이 마음을 이 시간에 다 주님 앞에 고하오니 우리의 마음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어주시고 성령의 기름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부어주시옵시며 그 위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셔서 그 사랑 가운데 모든 것을 믿을 수 있게 하옵소서. 사랑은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견딘다 했사오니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임할 때 이렇게 할 수 있지 우리의 본 생각은 여전히 만물보다 거짓되고 부패하나이다. 이 아침에도 우리가 다 주님께 맡기오니 주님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평강과 은혜로 주의 자비하심으로 다시 한번 채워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